안녕하세요. 여러분, 홍다주입니다. 오늘 다시 오랜만에 부계정을 한번 해봤어요. 계정을 네. 하는 이유가 친구가 노바 3이어서 같이 게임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부계정 써야 돼서 랭크 I'm 없는 계정으로 <웃음> <웃음> 오랜만에 B, 게임을 돌려봤습니다. 세이링 느낀 거는 이게 노바 3인데 사람들이 이상하게 그럴처럼 잘하더라고 해컨지 아닌지. 해컨지 해컨 아닌데 사람들이 하여튼 스물 프가 많고 잘한 사람들이 밑에 많더라고요. 요즘 생각보다. 음. 생각보다 잘한 애들이 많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하도 게임이 오래돼가지고 잘하는데도 밑에 있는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게임이 5년, 6년 됐으니까. 잘해도 그냥 오래 아, 매일 안 하는 사람들은 랭크가 안 올라가니까 올라가지 않아가지고 노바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요 왜냐면 터치를 해야 되는데 못할것 같아. 요못 하는. 그냥 노바 3위는 못 해야 되는데 옛날엔 진짜 못 했거든 노바 애들이. 스토나 노바들 애들. 요즘은 노바들이 잘해. 이제 브라지? 되게 신기해요, 그게. y e 지고 있잖아 지금 10대 1. all good. bombs d 내가 못한 것도 있지만 봐봐 잘해요, 애들이 상대 애들이. 10대 3이야, 10대 3. 대빙. 내가 There's one in c u b b

Oh, he g 오, 이가 하니. 오, 쥐었네 Mexico. I heard him jump in. I didn't hit him. n ah. oh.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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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G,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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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i 그래서 저, 저랑 친구는 어, 키를 봤죠 17대 14. 괜찮기는 했어요 우리 둘이 는 상대들이 다 잘했어. 우리 팀원들이 좀 못하긴 했지만 우리 팀에 맛이 있었을까요? 응. 우리 팀에 맛이 아마도 있었을까요? 그래서 진거 같기도 한데 아직 안됐지12대 8이네요. 안 셌어. One more outside. this guy has this gun. Come in, come in, come in. Oh my God, I hate that gun. There's one more coming, boiler. One behind you, blue. Check down. Mm -hmm. uh, they don't know the callouts. <laughs> oh, I didn't even know you can go up there.

I'm g o n a 요 i n d Oh I'm e i n y o d i o n n e d I'm gonna go behind. o e h i n d m h i m i o behind. o h m 응, 지이끼리이어에알았어 <laughs> 음... <laughs> <비에 대한 웃음> <줄> <laughs> 응, 상대들이 비에 안알고 <laughs> 저기 설하면 100%가 <laughs> <거에> 이겨요. <웃음> 거의 n <laughs> 잘했어, 이거 썼어. 아, 쐈어? 오케이, 오케이. 쐈어, 사어 나이스, 잘했어. 쥐코 피크. 15대 9죠. <I> <laughs> 계속 쳤어요 12대 8까지 갔으나 9까지 가다가 계속 졌네요, 보니까. 12대 9까지 가다가 계속 졌네. 한명사이트 <laughs> 그러니까 상대 oh, 상대방의 생각보다 되게 잘해. 그래 싸이지 right That guy's l i on the bottom of you. one A t least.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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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은 저렇게 아쉽게 아, 죽어서 아, 끝났습니다 o 음, 가지고 랭크가 안나왔어요 랭크를 보고싶었지만 보시다시피 랭크가 엉망이죠 우리 t 원들도 이렇게 끝났어요 오랜만에 부계정으로 와가지고 게임을 돌려봤지만 t a rank. I don't think you get a rank. I don't think you get 밑에 있는 사람들이 승급하는 게더 어려운 것 같아. 하 랭크가 뒤 섞여 있어가지고 더 어지러워 게임하기가. 그러니까 빡게하는 게임 것도 아닌데 잘하고. 하여튼 되게 희한한 랭크 구간인 것 같아요 노바는. 하도 오늘영상도봐주셔서 고맙고요. 좋은 하루 보는 시건제나 한번 건강하시고. have a nice day, stay strong. Bye, bye. Peace.